이게 뭐지 이거 아까 이게 야 아까 메뉴판 갖고 와봐. 이게 이름 뭐였지 이게?
저기요, 사장님 이거.
야, 니가 갖고 와. 이게 돼지고기 뭐 무슨 볶음이었어.
여 메뉴판.
갖고 오라고 니가.
아, 또 묻어버려.
너 땅콩 먹고 있어.
아, 왜요? 저희는 뭐.
좀 기다려.
음.
탕초 돼지고기 볶음 튀김? 이거네요. 탕초 돼지고기 볶음, 돼지고기 튀김 볶음. 튀겨서 볶은 거지. 탕초. 거의 맛은 탕수육과 닭강정의 중간?
이 뭐야?
이거 손대지 말고.
아, 뭐야, 우리는.
내 거야 이거.
일단, 아,
이거 순대 먹어. 너 거 뭐 하나 시켜. 이 씨발 새끼야. 너 이거 한 번만 더 가면 너 죽여버린다.
알겠어요.
전 이거는 어 이거요. 제, 아, 잠깐.
이 양념에 그 국수 같은 거 있죠. 국수를 여기다 비벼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이 양념.
튀겨 먹는 것 같은데?
이 양념에 국수를 좀 더 먹고 추라고 식초, 그 검은색 식초를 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길거리에서 너무 진짜 여기 있잖아요. 길거리에서
길거리에서 그거 가재튀김 먹고 입천장 다 뒤져가지고 다 비어가지고.
존나 맛있다.
아, 저도 이거랑,
정갈튀김이 있는 거야.
또 이거랑, 똑같은 거?
이건 한번 내가 먹어봐야겠다.
이제 같이 먹자.
딱 먹었는데.
아이.